예쁜 공주 할머니 우리 엄마. 신 애 연. 우리 엄마의 별명은 예쁜 공주 할머니 또는 백오동 멋쟁이 할머니시다. 엄마의 마음을 봐도 그렇고 모습을 봐도 그렇고 그 별명보다 더 어울리는 별명은 없다고 생각한다. 여자의 본성인가 딸인 내가 봐도 질투가 날 만큼 예쁘고 자신을 잘 가꾸신다. 게다가 요즘에도 아침이면 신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셔서 사회, 경제, 정치 등 어떤 분야든지 누구와 대화를 해도 상대가 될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대화를 주도하신다. 박식하시고 매사에 일처리에도 지혜로우시다. 엄마는 이남 이녀의 맏딸로 태어나셔서 육이오 동란 당시 큰오라버니는 북으로 끌려가시는 아픔을 겪으셨고 막내 남동생은 미국으로 이민하는 바람에 친정어머니를 끝까지 모시고 산 효녀이시기도 하다. 아버지와 결혼 후 일남 육녀의 자녀를 슬하에 두시고 오로지 남편과 아이들을 위해 일생을 보내신 평범한 주부 같아 보이셨지만 사실 평범하다고만은 할 수 없다. 이제는 고인이 되신 아버지는 교직 생활을 사십 년 동안 하셨는데 아버지의 직무 중 채점과 성적표, 생활기록표 등을 기록하는 일은 모두 엄마의 몫이셨다. 처음에는 필체가 유난히 좋으신 덕분에 도와주셨는데 그것이 엄마의 일이 되었고 아버지가 은퇴하실 때까지 내조를 톡톡히 그리고 확실하게 어머니는 하신 셈이다. 나는 도시락을 두 개 싸면서도 때론 힘이 들어 쩔쩔매는데 아버지와 자식들이 모두 학교에 다닐 때는 도시락을 일곱 개나 싸셨으니 얼마나 그 수고가 크셨을까. 아버지는 우리 칠남매에게 늘 무엇이든지 열심히 해라는 생활의 좌우명을 주셨고 엄마는 부지런히 사는 모습을 실제로 보여주시면서 본을 보여주셨다. 두 분의 가르침은 나에게 합작품이 되어 내 삶에서 빈 시간을 허락하지 않은 습관이 되었고 여러 취미 생활에 전념하는 삶을 살게 했다. 더욱이 요즘처럼 팬데믹 동안에는 퀼트를 다시 시작해서 일 인치 정도의 피스를 천이백여 조각이나 되는 다양한 색깔의 천으로 이어서 작품을 만들고 또한 작은 선물을 만들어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고 있다.
어둡고 밋밋했던 색깔들도 밝고 화려한 색상들과 어우러지면 조화롭고 균형 있는 색깔이 나오는 것을 보면서 부모님께서 낳아주신 우리 남매들의 삶도 기쁜 일, 즐거운 일, 슬픈 일, 힘든 일도 있었지만 결국은 잘 어우러져서 하나님 앞에 하나의 작품이 되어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든다. 엄마에게 배운 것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엄마는 특별히 남에 대한 배려를 강조하셨다. 모든 게 제자리에 있어야 다른 사람이 찾을 때 불편함을 주지 않는다며 정리하는 것이 곧 배려심이라는 것을 가르치셨고 늘 부지런하셔서 말씀을 꼭 안 하셔도 우리 몸에 배이도록 하셨다. 언젠가 네가 시집가면 누가 해주니 하시던 말씀도 생각나는데 오늘날 내 취미 중 하나가 집안 정리하기와 청소가 된 것도 그와 무관하지 않은 것 같다. 나는 미국에서 한국으로 나온 사람인 남편이 된 사람과 만난 지 열흘 만에 결혼한 뒤 오 개월 후인 천구백구십 년 미국 산호제로 이민을 왔다. 당시 노처녀였던 내가 짝을 만났으니 기쁘기는 하지만 미국으로 간다고 하니 이제 자주 볼 수 없다는 생각으로 부모 형제들의 슬픔은 말할 수 없이 컸다. 내가 미국으로 떠나던 날 눈물 바다가 됐던 그날의 공항의 이별을 생각하면 아직도 가슴이 찡하다. 그리고 더 잘해드리고 오지 못한 후회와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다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웠던지. 셋째 언니와 같이 사시는 엄마는 아직도 아침에 일어나셔서 식구들을 위해 직접 국을 끓이시고 아침 식사를 즐겁게 만들어주신다. 엄마의 음식 솜씨는 일품이셔서 엄마가 만드신 국은 그 재료가 무엇이든지 최고의 맛이 났고 그것을 맛있게 먹어주는 것이 엄마의 큰 기쁨이셨다. 엄마가 지금까지도 건강하신 것은 얼마나 감사한지. 이 년 전인 이천십팔 년 시월 나는 한국을 방문해 아들 한 명과 딸 여섯을 잘 키워주신 엄마의 구순 기념을 위해 우리 가족은 큰 잔치를 벌였다. 이제는 오랜 비행을 할 수 없으셔서 더 이상 우리 집에 오시지 못하는 것을 안타까워하시고 나도 많이 섭섭하다. 집에 오시면 뭐 하나라도 내 일을 덜어주시려고 새벽부터 이것저것 맛있는 반찬을 만들어 놓으셔서 행복하게 만들어 주셨다.
엄마가 다녀가신 뒤에 빈 방에 들어가면 그 빈자리의 허전함으로 그리움이 밀려오고 언제 또 오실까 오실 날만을 다시 손꼽게 됐었다. 이제는 다시 못 오시는 엄마를 생각하면 공허해지고 옛날로 돌아가 엄마와의 추억을 떠올리며 슬픔에 잠기게 된다. 서로 박자를 맞춰가며 두들기던 다듬이질의 그 신나는 맛을 어찌 글로 설명할 수 있을까. 우리 딸 여섯은 서울, 삼척, 대전, 세종시 등에 골고루 흩어져 살고 있어 엄마는 가끔 여기저기 서울, 대전 찍고 딸들이 사는 여러 곳으로 팔도강산 유람하듯 여행을 떠나시며 사셨다. 아들을 선호하던 시절에 딸 부자여서 마음고생은 하셨겠지만 지금은 효녀 딸들이 두둑해 즐거우시리라 믿는다. 그래도 아들에 대한 엄마의 사랑은 유별나다. 아침마다 장독대에 정수물을 올리고 아침 식탁에서는 그 물을 돌아가며 마시고 난 특별한 아들이니 왜 안 그렇겠는가. 여자들 틈에 태어나 온갖 사랑을 받았던 그 아들이 효자인 것이 엄마로서는 어쩌면 우리 딸 여섯이 주는 기쁨보다 더 크실지 모르고 동생에게도 한없이 고맙다. 난 요즘 그만그만 하신 구십이 세가 되신 엄마를 위해 이렇게 기도한다. 하나님, 제가 이곳에서 구원받지 못한 영혼을 위해 전도하겠으니 멀리 떨어져 있어 교회 모시고 나가지 못하는 엄마를 위해 좋은 복음 전도자를 붙여주세요. 엄마 마음에 의심 없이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라고. 한국에 나가면 엄마를 모시고 몇 번 교회도 다녀오고 목사님의 심방도 받도록 했었다. 하지만 가슴으로 믿어지지 않으니 어떡하니. 이렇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는 정말 안타깝고 가슴이 아팠다. 지금은 가까운 이웃의 권사님 한 분이 성경책도 선물해 주시고 기도도 해 주신다니 내 기도의 응답인 것만 같아 감사하다. 내 기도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 집안 식구 모두에게 구원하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으신 것이 아닌가 믿고 더욱 가족을 위한 기도에 힘쓰게 된다. 작년에는 팬데믹으로 어머니를 뵈러 나갈 수 없었다. 어서 빨리 이 어려운 시기가 끝나 엄마를 뵙기를 학수고대한다. 예쁜 공주 할머니, 사랑하는 우리 엄마. 여생이 다 가기 전에 주님을 알아 천국 소망을 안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한다.